넘어져도 다시 일어나는 힘. 혹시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? 나는 왜 자꾸 넘어질까? 다시 일어날 힘이 없는 것 같아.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넘어지는 건 실패가 아니라 다시 일어서기 위한 준비 과정입니다. 넘어지지 않는 사람이 강한 게 아니라 넘어져도 다시 일어나는 사람이 진짜 강한 사람입니다. 심리 뇌과학 근거. 하버드의 성인 발달 연구에 따르면 인생에서 성공과 행복을 결정짓는 가장 중요한 힘은 바로 회복력입니다. 좌절과 실패를 겪을 때 뇌는 전두엽을 활성화해 새로운 해결책을 찾고 도파민을 분비해 다시 도전할 에너지를 줍니다. 심리학에서는 이를 성장형 사고방식이라고 부르며 같은 상황에서도 어떤 사람은 실패를 끝이라고 여기고 멈추지만 어떤 사람은 배움으로 전환해 더 단단해집니다. 넘어진 경험이 많은 사람일수록 더 지혜롭고 더 강하게 성장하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. 사람이 자주 반복하는 말은 뇌가 현실처럼 인식합니다. 나는 안 돼라는 말을 반복하면 뇌는 점점 더 포기하는 쪽으로 길을 내버립니다. 하지만 나는 다시 일어날 수 있어. 이건 성장의 기회야 라고 반복하면 뇌는 그것을 실제 경험처럼 받아들이고 새로운 도전 앞에서 주저하지 않게 됩니다. 말 습관 하나가 우리의 감정과 행동을 바꾸고 결국 삶 전체를 바꾸는 것이죠. 이건 꼭 기억하세요. 넘어진 횟수는 중요하지 않습니다. 중요한 건 다시 일어나는 횟수입니다. 넘어진 순간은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의 신호입니다. 오늘 다시 일어나는 그 용기, 그것이 내일의 성공으로 이어집니다. 요점 정리. 실패는 끝이 아니라 성장의 과정입니다. 회복력은 뇌를 강하게 단련시킵니다. 다시 일어설 때마다 우리는 더 큰 힘을 얻게 됩니다. 말 습관은 뇌를 훈련시키고 삶의 방향을 바꿉니다. 이건 꼭 실천하세요. 오늘 작은 실패가 있더라도 나는 배우는 중이야 라고 스스로에게 말해보세요. 하루를 마칠 때 넘어졌던 순간과 다시 일어난 순간을 기록해보세요. 기록은 뇌의 회복의 경험을 각인시킵니다. 힘들 때마다 거울을 보며 크게 말하세요. 내 안에는 다시 일어날 힘이 있다. 이 문장은 뇌를 자극해 실제 용기를 꺼내줍니다. 마지막으로 꼭 전하고 싶은 말. 넘어지는 건 누구나 하지만 다시 일어나는 건 용기 있는 사람만 합니다. 그리고 그 용기는 이미 여러분 안에 있습니다. 마음 힐링센터에서는 나이와 관계없이 지친 마음을 회복할 수 있는 따뜻한 글과 영상을 나누고 있습니다. 하루에 작은 쉼표가 필요하다면 조용히 들러주세요. 조용하고 전기세 걱정 덜한 여름 회복템도 준비해 두었으니 설명란 참고해주세요. 구독과 좋아요, 댓글은 이런 영상이 더 많은 분들께 전해지도록 돕습니다. 이 글은 여러분을 응원하기 위해 만들어졌습니다. 감사합니다.